62, 3. 이 사랑이 주님과 교회의 결혼과 상응한다는 사실. 즉, 주님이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가 주님을 사랑하기를 바라시는 것처럼 남편과 아내는 서로를 상호적으로 사랑한다. 이는 기독교 세계에서 알려진 사실이지만 그 상응의 본질은 아직 잘 알려지지 않았다. 이 상응은 다음 장에서 구체적으로 설명될 것이다. 여기에서 언급된 이유는 부부의 사랑이 천상적이고 영적이며 거룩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다. 이 사랑은 주님과 교회의 천상적, 영적, 거룩한 결혼에 상응하기 때문이다. 이 상응은 또한 선, 과 진리, 진리의 결혼에서 비롯된 부부의 사랑의 기원에서 나온다. 선과 진리의 결혼은 사람 안에서의 교회와 같다. 선과 진리의 결혼은 곧 사랑과 믿음의 결혼이며 선은 사랑에 속하고 진리는 믿음에 속한다. 이 결혼이 교회를 구성한다는 사실은 명백하다. 왜냐하면 이는 보편적인 진리로서 보편적인 진리는 듣는 순간 즉시 인정되기 때문이다. 이는 주님으로부터의 유입과 천국의 확인을 통해 이루어진다. 이제 교회는 주님에게 속하고 부부의 사랑이 주님과 교회의 결혼에 상응하기 때문에 이 사랑은 주님으로부터 온다는 결론이 나온다. 63. 앞서 언급한 장에서는 주님이 두 배우자와 함께 교회를 어떻게 형성하시며 이를 통해 부부의 사랑이 형성되는지를 설명할 것이다. 여기서는 주님께서 먼저 남편을 통해 교회를 형성하시고 그 후 아내와 함께 교회를 완성하신다는 점을 다룬다. 이때 두 사람 모두 안에서 교회가 형성되면 그것은 온전한 교회가 된다. 선과 진리의 완전한 결합은 곧 교회이기 때문이다. 또한 선과 진리의 결합이 이루어지는 정도에 따라 사랑의 결합도 형성된다는 것이 추후 논증을 통해 명확히 밝혀질 것이다. 64. 4. 이 사랑은 그 기원과 상응으로 인해 천상적이며 영적이고 거룩하며 순수하고 깨끗한 사랑이다. 이 사랑이 선과 진리의 결혼에서 기원함으로써 이러한 성격을 지닌다는 것은 앞에서 간략히 확인되었으나 이는 단지 예고적인 언급에 불과했다. 또한 주님과 교회의 결혼과 상응함으로 인해 이 사랑이 그러한 성격을 지닌다는 점도 언급되었다. 이 두 결혼은 매우 거룩한 것이다. 따라서 이 사랑이 그 창조자이신 주님으로부터 받아들여지면 거룩함이 주님으로부터 따라오며 계속 정화되고 순수해진다. 만약 사람의 의지 안에 이러한 사랑을 향한 열망과 성향이 있다면 이 사랑은 날마다 정화되고 순수해진다. 이 부부의 사랑이 천상적이고 영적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그것이 천국의 천사들과 함께하기 때문이다. 가장 높은 천국의 천사들과 함께하는 사랑은 천상적이고 그 아래 천사들과 함께하는 사랑은 영적이다.
천사들은 사랑과 지혜에서 비롯된 존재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이름으로 불린다. 이는 그들의 부부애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 3. 부부의 사랑은 천국의 모든 천사들 사이에서 발견되므로 그것이 거룩하고 순수하다는 것은 명백하다. 그리고 그 사랑이 천사들과 사람들에게 주어진 모든 사랑 중 본질적으로 가장 거룩하고 순수하다는 사실은 이 사랑이 모든 다른 사랑들의 정점에 있기 때문이다. 이 사랑의 뛰어남에 대해서는 다음 항목에서 더 자세히 논의될 것이다. 65. 5. 이 사랑은 또한 모든 사랑의 기초적 사랑이다. 부부의 사랑이 본질적으로 천국과 교회의 모든 사랑의 기초가 되는 이유는 그것이 선과 진리의 결혼에서 기원하기 때문이다. 선과 진리의 결혼에서 교회의 모든 사랑이 비롯되며 선은 그 사랑을 구성하고 진리는 지혜를 구성한다. 사랑이 지혜에 접근하거나 결합할 때 그것은 참된 사랑이 되며 지혜가 사랑에 접근하거나 결합할 때 참된 지혜가 된다. 진정한 부부의 사랑은 사랑과 지혜의 결합 이외에 다른 것이 아니다. 두 배우자 간에 이러한 사랑이 존재한다면 그들은 이 사랑의 형상과 모양이 된다. 천국 전체에서 모든 천사들의 얼굴은 그들의 사랑을 나타내며 이 사랑은 그들 모두에게 일반적이고 개별적인 부분에서 발견된다. 따라서 부부의 사랑이 천상적이고 영적이라면 이로부터 나오는 모든 사랑도 천상적이고 영적이다. 부부의 사랑은 부모와 같고 그 외의 다른 사랑들은 그 자식과 같다. 66. 이 사랑이 인간 창조와 그 후 형성에서 명백하게 나타납니다. 남자는 지혜를 사랑하는 사랑에서 지혜가 되도록 창조되었고 여자는 그 지혜로부터 사랑의 존재가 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이로부터 두 부부가 사랑과 지혜의 결혼 또는 선과 진리의 결혼의 형태와 모양이 된다는 것이 명백합니다. 잘 알려져야 할 점은 선이나 진리에는 그 자체로 실체가 있다는 것입니다. 선과 진리는 추상적인 것이 아니며 실체 안에 존재합니다. 추상적인 선과 진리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실체 없이 존재할 수 없으며 실체가 없는 것은 나타날 수조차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선과 진리는 항상 실체와 결합되어 나타납니다. 이는 사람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고귀한 생각도 실체에 결합된 것임을 의미합니다. 또한 실체는 반드시 형태를 가져야 한다는 것도 알려져야 합니다. 형태 없는 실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두 부부가 진정한 결혼 사랑 안에 있을 때 그들은 선과 진리 또는 사랑과 지혜의 결혼의 실체를 나타내는 형태들입니다. 67. 자연적인 사랑은 영적인 사랑에서 흐르고 영적인 사랑은 천적인 사랑에서 나옵니다.
그러므로 결혼 사랑이 모든 사랑, 천적이고 영적이며 자연적인 사랑의 근본적 사랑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그 기원이 선과 진리의 결혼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 결혼에서 나오는 모든 사랑은 천국과 교회를 형성하는 사랑입니다. 이 결혼에서 나온 사랑이 바로 천국과 교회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결혼 사랑이 사랑과 지혜의 결합이라는 이유로 천국과 교회는 그 결혼을 통해 만들어집니다. 68. 결혼 사랑은 그 기원과 그에 따른 관계로 천적이고 영적이며 순수하고 깨끗하며 천국의 천사들과 교회의 사람들 사이에서 경험할 수 있는 그 어떤 사랑보다도 더 고귀하고 순수합니다. 결혼 사랑은 천적이고 영적인 기원을 가지며 그 기원에 의해 모든 사랑은 순수하고 고귀하게 됩니다. 이 사랑은 결혼 사랑이 주는 특별한 특징을 가지며 만약 인간의 의지에서 이 사랑에 대한 갈망이 존재한다면 그 사랑은 날마다 계속해서 깨끗하고 순수해질 것입니다. 이 결혼 사랑은 천국의 천사들과 교회의 사람들 사이에서 천적이고 영적 사랑으로 존재합니다. 천국의 높은 천사들에게는 천적인 사랑이, 그보다 아래에 있는 천사들에게는 영적인 사랑이 존재합니다. 천적인 사랑은 사랑과 그로부터 나온 지혜이고, 영적인 사랑은 지혜와 그로부터 나온 사랑입니다. 결혼 사랑도 마찬가지로 이와 유사합니다. 3. 결혼 사랑이 높은 천국과 낮은 천국의 천사들에게 모두 존재한다고 첫 번째 장에서 다룬 바와 같이 이 사랑은 순수하고 신성합니다. 이 사랑이 본질적으로 다른 사랑보다 더 신성하고 순수한 이유는 이 사랑이 모든 사랑의 근본적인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의 고귀함에 대해서는 다음 섹션에서 다룰 것입니다.